오늘 저는 이재명 관련된 종목들 어떻게 좀 베팅을 했는지 좀 보여드리면, 네, 반갑습니다. 오늘장 마감 잘 하셨나요? 종목들 한번 살펴볼 텐데요. 우선 지금 현재 시간 다섯 시 오십 분을 향해 가고 있고요. 현재 저는 위치라는 종목을 마지막 무렵에 베팅을 했었는데, 교육방에서는 오늘 오전에 한 차례 좀 언급을 드렸었습니다. 오늘 오전에 드렸던 멘트고요. 위치도 차트는 오늘 뭐 내일 터져도 이상할 게 없는 자리는 완성이 되었다. 뭐 맥점이 뭐고 카운터 어택이 뭐고 그런 걸 모르시더라도 의미 있는 기준봉이 만들어졌죠. 이십팔 퍼센트대까지 올랐고 종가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그러면서 오일선을 지켜나가고 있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의미가 있어요. 그런 가운데 맥점이라는 기준과 급등하기 좋은 날이 언제인지, 조정받기 좋은 날이 언제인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학습하실 수 있는 이제 카운터 어택 강의를 수강하셨으면 보다 확률 높은 매매를 할 수 있겠죠. 지금 상방으로 발산해주면 참 좋은 자리인데 최근에는 매매를 한 적이 없어요. 오늘 보시면은 종가 무렵에 베팅을 이렇게 하고 넘어왔고요. 이렇게 좀 베팅을 한 데에는 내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교육방 때도 이제 미리 말씀드렸지만 오전에 좀 매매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이렇게 좀 종가 베팅을 했고, 시간 외에 마지막 타임이라든지 내일 그냥 시초가에 매도를 하면서 오후장에 좀 집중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멤버십 교육방 들어오시면 제가 미 증시 특징주 그리고 뭐 주요 뉴스들 정리를 해서 좀 올려드리는데, 리게티 컴퓨팅 양자 컴퓨터 대표 종목입니다. 엑스게이트라는 종목이 대표적인 종목이었고 갑자기 급등을 한 건 아니고요. 일찍이 이렇게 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마 이날이 십이월 육일이었고, 그러니까 금요일장, 우리나라 금요일장 마치고 어, 금요일날 이렇게 급등을 해서 아마 월요일장 관심주로 엑스게이트를 좀 언급을 드렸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월요일날 보시면 반응이 좀 없었는데 이제 오늘 급등 출발을 하더니 빠르게 상한가를 좀 기록을 했습니다. 테슬라는 이제 역대 최고가 돌파를 또 앞두고 있고요. 비트코인은 지금 현재 기준으로 요 노란색 라인이 이십일선입니다. 이십 선을 좀 벗어나면 올라와주고 벗어나면 올라와 줘야 됩니다. 오늘 이대로 양봉 흐름이 이어나가면서 다시 한번 좀 신고가를 향해 갈 수도 있고요. 여기 지금 음봉이 뜨고 양봉이 떴는데 지금 뜨고 있는 양봉이 음봉으로 전환될 수도 있고, 만약에 양봉으로 마감한다라고 했을 때 그 양봉을 훼손하는, 시가와 저가까지 훼손하는 음봉이 나온다면 아마 그 음봉은 생명선을 이탈하는 음봉일 거예요. 그래서 그런 흐름이 나온다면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 자, 이 정도만 말씀드리고요. 오리엔트 정공과 동신건설이 거래 정지였고요. 내일 거래 재개가 됩니다. 오늘 저는 이재명 관련된 종목들 어떻게 좀 베팅을 했는지 좀 보여드리면, 어제 이제 장중에 급락을 했었을 때 베팅했던 종목이 바로 이스타코였죠. 이스타코도 뭐 여러 차례 매매를 했네요. 그리고 어제 장중 급락 때 기회로 보고 매매를 했었던 이스타코를 시작과 함께 챙겨주고요. 밀려났을 때도 한번 베팅을 했다가 이제 반등 줄 때 다 정리를 하고 나와줬습니다. 다 정리를 했던 데에는 아홉 시 사 분에 코멘트를 드린 거거든요. 이재명 관련된 종목들이 시가 이후에 하락하는 종목들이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시가부터 상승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시가 결정 이후에 하락하고 있는 종목들이 많이 보였어요. 그래서 주의하면서 보자. 씨에스라는 종목도 잘 가다가 급락을 한다. 어제 매매를 했던 종목이고요. 오늘 시가가 십이 퍼센트 출발을 했는데 상승을 하다가 중요한 시가를 위에서 밑으로 하향 이탈을 해버립니다. 고점 대비해서 무려 십오 퍼센트 이상. 그러면서 계속 좀 하락을 했습니다. 이런 모습이었어요. 오늘 초반에 후발주들이 다 같이 잘 나가는 상황이 아니라 갭을 띄워놓고 조정을 받는 종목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스타코 빠르게 수익 챙겨주면서 마무리를 했고요. 형지엘리트는 매일 공략하고 있다. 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오늘 제가 이재명 관련된 종목 가운데 형지엘리트라는 종목도 보시면은 제가 꾸준하게 지금 매매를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오늘 보시면은 거의 본절선에 정리를 했죠. 참 중요한 얘기예요. 코이즈라는 종목도 올라갔다가 급락을 하고, 아까 씨에스도 보여드렸죠. 반짝하고 다이렉트로 급락을 하고요. 에이텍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구 퍼센트대 출발을 해서 반짝하고 계속 빠졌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형지엘리트 베팅을 하고, 요거는 이제 시가 돌파까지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요 자리에서 공략을 했다가 본절선에 끊고 나왔다. 이 본절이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상방을 보고 베팅을 했어요. 수익이 났습니다. 욕심낸다고 안 팔았어요. 근데 되돌아와요. 뭐 상황에 따라서 계속 끌고 가면서 욕심을 낼 수도 있겠지만 이 상황 자체가 이재명 관련된 종목들이 다 힘을 내고 있는 상황이 아니라 조정을 받고 하락 추세를 그리고 있었던 종목들이 많았기 때문에 저는 본절선에서 끊고 그 흐름을 지켜봤던 거고, 본절선에서 끊지 않았더라면 이십 퍼센트 빠집니다. 이십 퍼센트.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투자는 가격이 중요하지만 트레이딩은 가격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늘 제가 매매했던 것 중에 마지막에 오후장에는 와이제이링크가 좀 움직였었는데 보시면은 제가 요 구간에서 매매를 했어요. 그리고 슈팅에 다 팔고 나왔습니다. 이 가격과 지금 요 자리에서의 가격은 똑같습니다. 또는 더 낮더라도 요 자리는 매력이 없고요. 요 자리는 매력이 있단 말이에요. 올라가고 있을 때의 자리고 이건 내려가고 있을 때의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와 이 자리는 트레이딩 관점에서 다르다. 그거를 여러분들 스스로 읽어내실 수 있어야 됩니다. 트레이딩을 잘 하시려면 무조건 차트 추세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장 초반에 이스타코를 좀 어떻게 좀 대응을 하고, 특히 최근에 매일같이 매매를 했던 형지엘리트를 어떻게 좀 매매를 했고, 그 다음에 한국종합기술이 요것도 좀 매매를 했었어요. 이재명 관련된 종목인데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요게 어제 시간의 특징주예요. 자, 그런데 점삼 출발을 하더라고요. 앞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많은 종목들이 시가부터 달리는 상황이 아니라 시가부터 내려가고 있는, 또는 시가 이후에 빠졌다가 올라가더라도 형지엘리트도 어떻게 됐어요? 급락을 했죠. 이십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그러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요 종목도 영향을 받아서 풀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기회로 보고 요 자리에서 베팅을 해가지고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뭐 챙겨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때도 담아갔지만 요때 자르고 다시 공략을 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한국종합기술도 이재명 관련해서 좀 매매를 했었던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시공테크, 자, 요거를 좀 매매를 했던 데에는 제가 최근에 한동훈 관련주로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이게 과거에는 이재명 관련된 종목으로 부각을 받은 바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상황이 어땠냐면 장 초반에 이제 기존에 잘 나가던 종목들이 조정을 좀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젠스라든지 케이디는 상한가를 기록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티피씨 글로벌, 티피씨 글로벌도 기존에 강했던 종목은 아니지만 빠르게 이제 급등을 하면서 밀리지도 않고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그 다음에 동원금속이라는 종목도 기존에 달리던 종목이 아닌데 그냥 신규주로서 상한가를 갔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상황들이 있었기 때문에 시공테크도 뭐 좀 관심있게, 높은 위치지만 좀 관심있게 본 거죠. 후발주지만 그동안 움직임이 없었던 또는 덜 강했던 종목들이 상한가 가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시공테크도 이제 이재명 관련해서 움직이나 한동훈 관련해서 뉴스도 없고 다른 종목들은 죽어있는데 왜 요게 움직일까 해가지고 그냥 베팅을 했던 거고요. 수익이 나니까 챙겨주고 좋은 모습을 그렸다면 또는 밑에서 또 턴을 했다면 또 베팅을 했을 수도 있지만 그 이후에는 그 어디에도 공략할 곳이 없었습니다. 정말 차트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시공테크까지 오늘은 폴라리스까지 보여드리고 복귀는 마칠게요. 어제 제가 이제 오분봉이 예뻐가지고 매매를 했던 종목이죠. 오늘 시작과 함께 멋진 슈팅이 만들어졌고요. 어제 베팅한 것 대비해서는 뭐 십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었고, 뭐 전에 이렇게 좀 챙겨주면서 마무리를 좀 지어줬습니다. 이제는 이재명 관련된 종목들부터 다시 한번 좀 상황 정리를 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타코는 좀 안타까워요. 오늘 급등한 것도 아니고 시가 갭만 띄우고 밀렸습니다. 뭐 저는 다 챙기고 나왔지만 요게 어제 제가 영상으로 이천삼백칠십 원 이상 마감하면 거래 정지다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요게 오늘 아슬아슬하게 피한 게 아니라 거래 정지가 돼버렸습니다. 제가 어제 올려드린 영상 보시면 이 후발주의 리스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내일 오리엔트 정공이 시세를 주다가도 갑자기 급락을 해서 음봉 마감을 한다. 그러면 이스타코는 거래 정지가 됐다가 금요일날 시작과 함께 급락 출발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매매 거래 정지 예고가 나온 종목들 같은 경우는 가격 이런 것들을 잘 체크를 해서 주의를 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튼 요거는 시간에서 빠진 상황입니다. 오리엔트 정공 얘기를 해보자면 요게 이제 총대장입니다. 지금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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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상한가만 한번 다섯 번이에요. 거래 재개가 되고 요것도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좀 그려볼 수 있겠죠. 시가 프리미엄을 보합 수준 또는 낮게 출발을 하느냐, 그러면서 뭐 급락을 하느냐 급등을 하느냐. 물론 저는 시가 프리미엄이 낮게 출발을 하면 기회가 될 거라고 보지만 이제 토요일날 탄핵 그 표결 시간도 나왔던 것 같은데요. 속보 탄핵 몇 시 하는지 십사 일, 이게 주말입니다. 또 주말 사이에 또 안 된다 안 됐다 라고 하면 또 단기 조정이 나올 수도 있어요.
어, 그런 점. 아무튼 중요한 디데이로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 십사 일이기 때문에 십이, 십삼까지는 기대감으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오리엔트 정공이 내일 이제 총대장인데 내일 시가 프리미엄이 낮다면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높게 출발을 하면 뭐 그 다음 뭐 후발주 강한 순서대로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죠. 오리엔트 정공이 열세를 쥐고 있습니다. 동신건설도 뭐 거래 정진 때 후발주니까 오리엔트 정공에 달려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상한가 진입한 순서대로 또 강했던 종목들 순서대로 보면 디젠스가 기록을 했습니다. 역시 좀 예상을 했던 대로 어제 중간에 이재명 관련된 종목들이 급락을 했을 때 거의 유일하다시피 상풀림이 없었던 종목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점사 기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케이디라는 종목 빠르게 상한가를 기록했죠. 아홉 시 삼 분 만에. 그리고 티피씨 글로벌도 기존에 강했던 종목은 아니지만 오늘 급등을 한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동원금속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존에는 계속 좀 빠졌는데 뭐 이재명 관련해서 급등을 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한국종합기술 요렇게까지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추가적으로 기본주택, 뭐 건설 이런 정책 관련해서 사실 통신건설, 기존에 급등했던 일성건설 뭐 이런 종목들도 다 그쪽으로 뭐 주택, 건설 쪽으로 볼 수 있는데요. 일단 그쪽은 따로 그냥 볼게요. 기존에 이렇게 초반부부터 급등했던 종목들 말고요. 범양건영 같은 경우에는 재건 관련해서 뿐만 아니라 이재명 관련된 종목으로도 엮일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엔엑스라는 종목이 후발주로서 급등을 했어요. 그 다음에 특수건설이 보시면 여기 시간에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화공영도 시간에 상한가를 기록을 한 모습이고요. 그 밖에 과거에 뭐 정산해강, 뭐 지금의 상호 이렇게 변경을 했고, 아토스 코리아 이런 종목들이 다 요거는 시간에 이 퍼센트 올랐네요. 그리고 지역화폐 쪽에서는 웹캐시라는 종목이 상한가를 기록했고요. 갤럭시아 머니트리, 코나아이는 뭐 기존에 움직였던 종목이니까 이것도 그냥 패스를 할게요. 자, 그리고 저출산 관련해서 메디앙스 빠르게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캐리소프트도 아홉 시, 열 시 전에 상한가, 깨끗한 나라도 오후장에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기존에 뭐 대표적인 종목하면 제로투세븐과 아가방 컴퍼니도 있죠. 이런 종목들도 저출산 관련해가지고 급등을 했고요. 그 밖에는 뭐 유엔제, 꿈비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자리 관련해서 위즈코프라는 종목이 빠르게 역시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이쪽에서만 상한가가 여섯 종목인가 나온 것 같아요. 위즈코프, 윌비스, 에스코네, 그리고 오픈롤, 그 다음에 대성창투, 린데만 아시아, 그 밖에도 이십 퍼센트대 급등한 종목들도 상당히 많아요. 좀 상황을 정리해보면 시작부터 조정을 보인 종목들이 많았다. 기존에 이렇게 급등했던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자, 그런데 이재명 정책 관련된 건설이라든지 지역화폐라든지 저출산이라든지 일자리 관련해서는 급등을 한 종목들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오리엔트바이오 같은 경우는 매매 거래 정지예고가 나왔습니다. 요거는 단일가 지정 연장이요. 삼 거래일 단일가 연장이 되는 종목이고요. 요거는 이천육백이십칠 원 이상 마감을 하면 거래 정지가 되는 종목입니다. 어제 제가 영상으로 단일가의 축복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단일가의 지옥이 있었습니다. 장 초반에 오늘 이재명 관련된 종목들, 기존에 달리던 종목들이 많이 조정을 받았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보시면 두 번째 아홉 시 삼십 분 체결가가 십팔 퍼센트였습니다. 십팔. 그래서 이렇게 좀 보여드린 다음에 뭐 결국에는 이것도 종가는 이십칠 퍼센트 마감을 했고요. 또 시간에서도 상한가를 기록했는데 이 거래 정지에 대한 리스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다. 탄핵이 또 된다면 또 그 흐름을 이어나갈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또 부결이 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코이즈가 시간에 오 퍼센트 올랐고요. 코이즈라는 종목도 근데 조심해야겠네요. 이것도 거래 정지 가격이 이 정도 거래 정지가 된다라는 점. 미코 바이오메드가 시간에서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시공테크는 보합 수준이고 인터지스, 나우 아이비. 나우 아이비 같은 경우는 내일 레드불 검색기에도 포착이 될 수 있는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분위기가 좋으면 뭐 이렇게 또 이어지는지. 그 다음에 뭐 서린바이오, 뭐 솔리드도 시간에 상한가네요. 요거는 양자 컴퓨터 관련되어 있기도 하고 과거에 이재명 관련된 종목으로 부각을 받은 적도 있습니다. 시간에 상한가를 기록했고요. 이노룰스도 기술적으로는 체크를 해볼 수 있는, 기존에 이재명 관련해서 핫한 종목은 아니지만 카운터대 관점에서 매력을 갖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 밖에는 너무 많습니다. 예, 너무 많아가지고 이 정도 좀 보여드린 다음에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쪽은 오늘 상한가를 기록한 종목들 보니까 그 에이아이 쪽 위세 아이텍은 뭐 정치 테마인가요? 정치 테마는 아니고 그냥 에이아이 쪽으로 그냥 넣어놨는데, 자, 폴라리스 에이아이 그리고 이스트 소프트 시간에 빠졌지만 건전한 조정을 받아가면서 계속 이어지는지. 근데 일단은 이게 올라갔던데 그 엔진, 검색 엔진 에이아이 어 그게 출시를 했어요. 이제 기대감 소멸로서 또 이탈을 하는지 일단 가면 가는 대로 계속 보지만 이만 오천 원 라인대를 조정이 나오더라도 살리면서 이어져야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밖에 아, 어제 유튜브 영상으로 처음 교육방 때 처음 언급을 드렸던 에이치에프알도 오늘 이렇게 또 상승을 했어요. 신성델타테크가 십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다. 자, 신성델타테크도 저는 매매는 못했어요. 매매는 못했지만 보시면은 오늘 빠르게 장 초반에 급등했던 종목입니다. 자, 여기 일봉 차트가 보이는데요. 지금 요 자리서부터 언급을 유튜브 영상으로 드렸던 종목입니다. 내일도 크게 상승을 하진 않았으면 좋겠고요. 내일 아마 오늘처럼 크게 상승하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조정을 좀 받기에 좋은 날에 진입이 될 겁니다. 적당히 좀 상승을 하면서 또는 밑으로 조정을 받아도 좋고요. 오일선을 크게 훼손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의 조정을 보인다면 지속적으로 관심 있게 좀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이수페타시스. 제가 이수페타시스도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고 저도 좀 베팅을 해보려고 했는데 하진 않았어요. 요거는 좀 패스를 했는데 일봉 상황이 생명선을 다시 그래도 쭉 빠지는 것이 아니라 어제 지뢰 시그널을 먹는 모습이어서 또 앞으로 또 체크를 해봐야겠다. 그런데 요게 이제 갖고 있는 또 기대감이자 리스크는 바로 뭐예요? 유증 때문에 하락한 부분이 있는데 철회 기대감으로 다시 한번 좀 상승을 했다가 확정된 사항은 아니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오늘 네 시 삼십이 분에 유상증자 철회 공시가 나온 것이 아니라 그냥 정정 공시가 나와 버렸어요. 그러면서 시간에서 다시 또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더라 정도 말씀드린 다음에 오늘장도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장 준비 잘 하셔서 내일도 좋은 성과 수익으로 다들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